그럼 박병호, 최정 누가 더 어려웠어? 야, 나도 김광현, 류현진 나오면 잘 나와. 그거밖에 못 나와? 조회수 걔네 둘이 부르고? 형, 최정은 김성근 감독님만큼 어려워.
제일아, 우리 그 야차룰로 한번 붙자 그럼.
오늘 방송 종료는 최정한테 전화 올 때까지.
어.
어, 왔다 왔다. 우리가 팔십육 년생 계속 얘기하는데 팔십육 년생이 유독 많은 인재들이 없지 않나? 난 그렇게 생각하는데.
인재들이 왜 없어?
근데 팔십육은
최정, 박병호, 윤석민, 유희관.
음. 어? 세 번째 니요? 아, 잠깐만 잠깐 타임 타임 타임.
아, 이거 아니, 이거 순서를 정한 건 아니야.
아니야, 잠깐만. 아니야, 아니야. 아, 근데 뭔가 순서처럼 나와서 그래? 지금?
아니야, 순서를 정한 건 아니야. 생각나는 대로 얘기한 거야.
아, 생각나는 대로?
어.
어.
잡아. 최정, 박병호, 윤석민, 오재일, 유희관, 어?
박병호. 어. 어. 야, 씨. 어? 오재일보다.
정의윤. 아니, 순서가 아니라고.
아, 순서가 아니야. 어.
어, 이원석, 금민철, 양훈, 이왕기.
어. 이왕기. 근데 팔십육 년생이 보면은 좀 많이 없, 없었어.
그러네. 많이 없긴 하네.
어.
프로 계속 하시는 분들, 친구분들 있잖아요. 보시면 어떤지.
대표적인 게 최정, 박병호, 오재일, 음. 이원석.
아니, 보면은 제일 부러운 게 난 그건 것 같아. 내 친구인데 아직도 현역이라는 거. 나 은퇴한 지 오 년 됐거든, 지금.
음.
육 년 차다. <gasps> 은퇴한 지.
Back to the Ground 했잖아.
어? 은퇴 번복한 거니까 첫 번째 은퇴하고 육 년 차인데, 어, 어쨌든 아직 내 친구들은 아직 시합을 뛰고 있으니까, 일 군에서.
어. 음, 음.
그런 거 보면 어때? 너는?
대단하지. 뭐 감사하게도 은퇴를 하고 뭐 Back to the도 하고 나는 뭐 최강야구도 하고 있지만 다시 사실 우리가 은퇴하고 마운드에서 공을 던질 수 있는 일이 없잖아.
어. 없지.
그리고 야구로 받은 사랑을 또 야구로 돌려드릴 수 있는 일이 없는데 유튜브를 통해서 kbo 흥행단장을 하면서 야구장을 막 돌아다니잖아.
음.
음. 공 던지는 거 보면 아, 다시 야구하고 싶다 싶은 생각이 있는 것 같아.
나도 그 생각 많아. 나 그래서 잘 안 보게 돼, 야구를.
음. 그런 얘기 많이 하잖아. 어렸을 때 선배들이 유니폼 입을 때가 가장 행복하다.
음.
뭔 소리야. 솔직히 유니폼 입을 때 왜 행복해? 지금 겁, 겁나 힘든데?
어. 어, 너무 벗고 싶잖아.
나 빨리 은퇴하고 싶은데?
어.
힘든데? 근데 이제 유니폼 벗고 은퇴하니까 그게 느끼는 것 같아.
그치. 은퇴하니까 우리가 후배들한테 뭐라 그래.
야구 진짜 할 때 열심히 해라.
어. 어.
유니폼 입을 때 가장 행복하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하는 것 같아.
나도 가끔 이제 몸이 안 좋거나 막 성적이 안 나서 은퇴 고민하는 후배들 연락이 오면은 난 끝까지 할 수 있는 데까지 해봐라 라고 하는 게, 나는 그냥 선배들을 보면서 느꼈어. 어? 왜 저렇게 내가 존경하고 내가 진짜 리스펙하는 선배들이 왜 말년에 저렇게 뭐가 어, 중요해서 안쓰러워 보여. 막 어떻게든 일 년이라도 더 하려고 그러고 막 이 아짝 같은 모습이 멋이 없어 보여.
음. 음.
어? 내가 진짜 멋있어하는 그런 사람들이 정말 그 뭐라 그럴게 막 대우가 갑자기 안 좋아지고 막 무시도 당하고 갑자기 배제가 되잖아, 팀원에서.
그치.
그런데도 어떻게든 해보려고 하는 모습들이 안쓰럽고 불쌍해 보이더라고. 그래서 나는 항상 생각을 했다. 내가 은퇴를 할 때 나는 결정을 딱 과감하고 빠르게 해야 되겠다. 그래서 선택을 했는데 내가 인생에서 제일 <laughs> 후회되는 부분이 그거야.
음.
할 수 있을 때까지 할 걸.
음. 그게 참 정답이 없는 것 같아요.
어.
사실 우리가 야구 잘할 때나 젊을 때는 팀이 굉장히 우리를 필요로 하고 우리가 없으면 안 될 것처럼 대우를 해주잖아.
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근데 이게 사실 나이가 먹으면 뭐 aging curve라고 얘기를 많이 하는데 전성기만큼 야구를 잘할 수는 없거든.
음.
매년 잘하고 매일 잘하고 싶은 마음이 있지만 사실 뜻대로 되지 않는 게 야구잖아.
음.
근데 나도 그때 느낀 게 사실 팀이 예전만큼 나를 원하지 않고 예전에는 나 없으면 안 될 것 같이 했는데 나 없어도 이제 팀은 돌아가고 어떻게 보면 그게 내 착각이었던 거지.
음. 맞아.
그때 잘했을 때 그런 야구 했을 때를 생각들을 하면서 지금 나는 더 잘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 나도 고민을 많이 했던 것 같아. 여기서 정말 참고 더 잘하는 모습으로 은퇴를 해야 되는 거지.
음.
아니 그런데 그렇게 하면 뭔가 팀에게도 부담을 주는 것 같고 뭔가 그냥 내 자신만의 이익을 위해서 오기를 부리는 건 아닌가?
음. 음. 여러 가지 생각이 진짜 많이 들어.
어, 후배들, 후배들을 위해서 뭔가 길을 터줘야 되나?
어, 어.
조금이나마 박수 받을 때 떠나야 되나?
음.
이런 생각들을 많이 했던 것 같아.
그러니까 민폐라는 생각 진짜 공감하는 게 내가 여기서 버티는 게 너무 민폐라는 생각이 들더라.
어, 음,
어, 빨리 그냥 없어져 주는 게 도움일 것 같은 팀도 그렇고.
음,
왜냐면 아무리 구단에서 어, 희관아 은퇴를 좀 생각해봐라 이렇게 말하기는 쉽지 않잖아.
그치, 그치.
근데 우리가 이제 느끼는 거야. 아, 나를 나가라고 하는구나, 이 뉘앙스가 있구나라는 걸 이제 느끼는데 진짜 여러 가지 생각이 들어.
음, 있지, 있지.
이거를 하고 싶은데 어, 이 말은 나가라는 소리인 것 같은데? 그럼 나가야 되나? 아, 그래. 내가 여기 이렇게 있어봐야 도움되는 게 진짜 없네. 나가주는 게 맞네. 뭐 이런 여러 가지 생각도 들고 그 선택이 진짜 힘들지.
그러, 그렇게 보니까 지금 현역에서 뛰고 있는 친구들이 대단한 거지.
어,
뭐, 최정은 정말 에프에이 계약도 또 하면서 계속 이 홈런 신기록도 이어나가고 있고, 뭐, 병호랑 재일이도 사실 예전만큼의 실력은 아니지만 그래도 계속해서 팀을 옮겨가면서 또 잘하고 있는 모습들을 보면서, 아, 정말 더 잘했으면 좋겠다?
어, 음,
예전에는 어떻게 보면 친구지만 경쟁자잖아.
음,
우린 투수 거기는 다 타자잖아. 쟤를 잡아야지만 우리가 이길 수 있고 승리하기 때문에 그렇지만 지금 은퇴하고 어떻게 보면 제삼자 입장에서 봤을 때는 더 잘했으면 좋겠다. 응원하고 싶은 그런 친구의 마음이 드는 것 같아.
음. 난 오재일 빼고 난 다 리스펙.
왜?
아, 걔는 너무 친해가지고
어. 그럼 박병호, 최정. 상대를 다 해봤을 거 아니야?
상대를 다 해봤지.
누가 더 어려웠어?
개인적으로 어려운 사람은 박병호.
어,
음, 그리고 모든 기록으로는 최정.
어.
음, 꾸준함. 사실 꾸준함이 제일 어려운 것 같아.
최정 좀 어려워하는 것 같던데? 네가 얘, 얘기하는 거 보니까 약간 좀, 어.
정희가, 정희가 약간 이제 그 카메라 있는 걸 싫어하고, 어.
나는 얼마나 나 열심히 다 보냐.
그러네요.
넌 유희관이 모르잖아.
알지? 김택연 나온 거 봤고, 임찬규 나온 거 봤고.
어.
근데 나는 막 그 내용을 보기보다는 뷰스를 봤어.
아, 글쎄, 왜, 어, 뭐.
어, 어, 나보다 떨어지네?
<laughs> 야, 나도 김광현, 류현진 나오면 잘 나와. 그거밖에 못 나와? 조회수 걔네 둘이 모르고? <laughs> 어?
나 김택연 보면서, 아, 왜 택연이가 희관이한테 왔지? 나한테 왔으면은.
이게 사실 뭐 결과론적인 얘기야. 상대성이지.
근데 나는 최정이 어려웠고 박병호는 내 공을 잘 못 쳤어.
아, 진짜?
어.
나는 병우가 어렵더라.
그게 이게 그러니까 결과론이지.
어,
네가 만약에 최정한테 강했으면 최정이 쉬웠다고 했을 거고, 나도 만약에 박병호가 더 많이 맞았으면 박병호가 어렵다고 했는데 최정은 와 근데 던지면서 마운드에서 얘는 진짜 뭘 노리고 있지?
음, 음, 어,
그런 생각이 많이 들었던 것 같아. 이제 그냥 얘는 그냥 표정이 없잖아.
맞아.
이러고 또 그냥 치면 넘어가는 것 같아. 그러니까 나는 이제 문학구장 가면은 이제 백고동 소리만 계속 들었지.
어, 봉, 홈런 치면 이 소리 나거든.
어, 어.
봉.
그러니까 그 내가 선발일 때는 문학구장은 배 들어오는 줄 알았어. 백고동 소리만 계속 나가지고 <laughs> 인천항에 배 들어오는 줄 알고 지금 어?
오늘따라 뭔 일 있나 이렇게 배가 이렇게 많이 들어와.
아, 어. 그, 그런 기억밖에 없는 것 같아. 최정은 진짜 상대하기 좀 어려웠어. 아니 나, 나중에 기회 되면 프렌즈들 해가지고 한번 기획해봐 네가.
어. 근데 이 이야기는 우리가 옛날부터 했어.
어. 나 최정도 지금 어색해 약간. 얘기 얘기를 잘 못해.
아, 정희는 나도 어색해.
선배같이 느껴져. 어려운 친구?
어,
난 정희는 우리 나는 중학교 때부터 봤어.
박병호, 난 박병호도 그런데? 약간 그렇게 약간 친한 느낌은 아니야.
아, 병우는 나는 막 엄청 친하진 않지만 그래도 막 엄청 거리감이 있진 않고, 어, 제일이는 내가 그냥 저기 깃방망이 때려버리고, 그리고 정희는 우리가 중학교 때부터 계속 라이벌이었어.
제일이는 우리가 난 같은 팀에 있었고 그러니까.
이렇게 다가가도 멀어지는 느낌이야. 정희는. 어, 정희 안녕 그러면 어, 안녕.
나는 최정은 지금 만나도 김성근 감독님만큼 어려워. <laughs> 왜 친구인데 왜 어려워해야 돼 내가? 근데 성민이도 나는 그 야구장에 보면 별로 그렇게 친하진 않았어. 뭐 접점이 없었으니까.
어, 아, 난 너랑 친해지기 싫었어.
그리고 뭔가 우리가 나, 자기는 뭐 야구 잘한다고 약간 약간 나를 좀 깔고 보는 듯한 느낌?
어. 아니야, 내가 야구 잘해서가 아니라 너가 그 백삼십 킬로그램로 십 승, 막 십오 승 하는 거를 나는 진짜 못 봤어.
어. 그리고 약간 저는 약간 호불호가 심했어요.
어.
워낙 그 마운드에서 액션도 크고 항상 그 마운드에서 되게 공이 느린데 자신 있어 하는 모습 막 약간 액션도 크고 하니까 이게 사람을 겪어봐야 알잖아요.
어. 어, 어, 어.
약간 예의 없고 싸가지 없고 그런 이미지라고 많이 생각해서 그랬는데, 그러니까 성민이도 약간 좀 말이 없고 나를 무시, 깔보는 듯한 느낌?
음.
우리가 야구 대표자를 하고 최근에 많이 보면서 약간 편해지고 했는데 나중에 네가 그럼 기획을 한번 해봐. 보고 싶다 친구야. 약간 그런 느낌으로 해서 최정, 오재일, 박병호 한번 다 섭외해가지고 팔육끼리 한번 우리 어?
너 최종 나오면 나올 거야? 불편하다며.
이름으로 친해지는
<laughs> 불편하다며.
아니 안치홍만큼 오디오가 비는 거 아니야? <laughs> 어?
아니 근데 나도 하고 싶지, 욕심은 있지.
다섯
근데 난 부담 주고 싶진 않거든.
응. 못 부르는 거 아니고?
아니야, 나는 진짜 하고는 싶어. 근데 뻔히 알잖아.
응.
정희 카메라 앞에 쓰는 거 싫어하는 거 알고, 또 병우도 웬만하면은 연락처?
연락처는 알아? 응.
몰라. 어? 너 진짜 연락처가 없다.
여기서 한번 섭외를 해보자 그럼.
어, 오.
섭외 전화. 오재일도 한번 섭외를 해봐. 그러니까 제일이가 예전에 내 거 유튜브 하자 그랬는데 안 했거든? 한번 너, 너 거는 한번 하나 물어보자.
제일이가? 전화번호가 없다, 야.
박병호랑 최정 전화번호가 없네.
어.
제일이, 제일이 한번 해봐.
나, 나 병호 전화번호. 제일이?
응.
아, 얘는 전화할 가치도 없는데. 제일아, 우리 그 야차룰로 한번 붙자 그럼. 나 잡기 되게 능해, 희관아. 그래서 우리가 오늘 한 잡기 대결을 한번 이렇게 하자. 걸리면 최정이나 박병호나 오재일한테 전화번호 어떻게든 찾아서 새해 인사하기.
어. 아, 지금 여기서?
<laughs> 어떻게든 물어봐서 전화해서 잘 지내? 안부 연락하기.
어, 좋다. 오케이.
그럼 공기, 그 다음에 심리전 홀짝, 네.
음, 그 다음에, 그, 음, 던지기.
그 다음에 농구, 미니 농구 해서 어, 삼 판 이 선승제.
캔디 던지기. 어. 근데 뭐, 바로 끝내도 돼?
그러면 일 단부터 오 단까지를 달성한 시간, 이런 거는
잘하는데? 연습하지 말라고.
어, 잠시만요. 다시. 자.
제가 던지면 눌러주세요.
네, 시작.
아니, 한 번에 성공도 못할 것 같은데 왜 난리야. 아니, 잘하네. 아이고, 끝났네. <laughs> 띠띠띠 띠. 건드나 봐야 돼. 아, 건드렸어. 건드렸잖아.
아니, 시간이야. 나 계속해야 돼.
아니, 건드렸잖아.
아니, 다시 계속, 다시 일단부터.
아, 알아. 일 단부터 다시 해야 돼.
아, 일단부터. 아이씨. 나 지금 한숨 자고 올게. 얼음! 떨어지면 땡이지. <laughs> 일단부터 오케이, 다시.
아니, 던지는 거 다시.
<laughs> 아니, 다시 빨리. 아니, 던, 아, 던지는 것만.
던지는 것만, 던지는 것만. 이 분 십칠 초.
아, 근데 이거 떨어지면 다시 해야지, 일단부터.
일 분 십칠 초. 아,
근데 바로 이기실 것 같은데요?
아니, 저 못해요. 진짜 공기를.
아, 너무 못했다. 진짜 너무 오랜만에 하니까.
왜 이렇게 가벼워? 어, 씨, 이거 봐. 나 못해, 잘.
자, 준비되시면 말씀하십시오.
오, 씨.
자, 우리 손기술 좋은 희관이. 빨리 해, 희관아. 뭐 연습하기 없다니까.
알았어, 한다.
자, 준비하시면 시작.
와, 이게 어려워. 얼음! 아, 이거야.
어, 아, 씨.
아이, 야, 고급 기술이 되냐, 콩콩이가. 아예 다시 해야지.
아니, 왜, 왜, 왜. 아니, 아니, 맞아, 맞아.
다시 해야지. 콩, 콩, 콩. 이거 아, 다시 해야 돼. 일단, 일단 다시 해야 돼. 아, 졌다.
아, 다시, 꺾이면, 꺾이면 다시 하면 되잖아. <laughs> 어디 갔어?
몇 초야, 몇 초야, 몇
어디 갔어?
아직
초야, 몇 초야.
어, 어디 갔어?
사십오 초.
아!
어디 갔어? 아, 잠깐.
아, 졌다.
오케이.
아, 졌다. 아.
아, 일 분 일 초.
오케이.
아, 내가 너무 오래 걸렸어. 나 진짜 공기 잘하는데.
예.
얼음. 오케이. <laughs> 일 대 영.
오케이, 오케이. 아, 내가 음주 투구는 잘하는데 음주 공기를 좀 못해. 어, 내가.
아,
오.
아, 근데 저 진짜 심리전은 진짜 안 져요.
애들이 열두 살, 열두 살인데.
끝내야 돼? 이 대 영으로?
어, 그럼. 끝내고 싶으면 끝내도 되지. 그러니까 내가 과감하게 다섯 개를 걸어서 이기면 그냥 내가 이기는 거고, 지면 그냥 지는 거네.
그렇죠. 게임 끝. 예. 그렇죠. 예.
어떻게 내가 먼저 어 요걸 할까?
성공을 누가 잡을지 성공을.
너가 하고 싶은 거야. 너가 졌으니까 선택 잡는다고?
내가 먼저 잡을게.
짝.
왜?
어?
왜?
그냥 촉이 왔어.
몇 개?
어?
몇 개?
뭐가 몇 개? 두 개 걸었잖아.
개수까지 맞추면 하나를 더 줄게.
응? 욕심내지 않을래. <laughs> 수사. 오케이. 아, 소심하네. 아까 뭐 배, 아까 배포 있는 척 하더니 뭐.
아, 일단은 아니야. 빨리 급할 필요가 없어. 지금 급할 필요가 없어.
어.
그리고 이거는 그냥 백 퍼센트 짝일 수밖에 없어. 왜냐면 너가 짝을 했기 때문에 넌 짝을 하게 돼 있다고. 짝.
음. 몇 개인지 맞추면 하나 더 줄게.
두 개.
<laughs> 서로를 너무 잘하는.
정말 수싸움 잘하지 않아요? 나랑 똑같이 할 거라고 나는 알고 있었거든.
진짜?
어.
어, 아, 난 진짜.
와, 대박.
오케이, 저거, 저거.
나는 이 자신감이거든.
짝.
몇 개?
이번에도 짝을 했으니까 내가 짝을 했어. 아, 이번에 호를 하겠지 했는데 여기서 한 번 더 수싸움을 한 거지, 너는.
어. 어.
네 개 짝.
<laughs> 다섯 개 했어.
<laughs>
<laughs> 자, 몇 개 남으셨죠?
세 개.
세 개, 세 개 걸면 이제 끝나는 거죠.
어. 어.
네. 아, 짝짝 홀. 그러면 희관이는 짝을 하게 돼 있고 여기에는 하나도 없습니다.
어?
짝.
짝? 홀.
아, 육 대 사. 어떻게 보면.
아, 하나도 없는 게 다 집었구나. 나 이게 소리 판단을 좀
다 집었지?
아, 오른손,
했거든.
아.
왼손.
어, 내가 소리를 판단했는데 소리가 안 나길래 다
어.
아.
있었네.
오, 다시 오 대 오.
어.
이제 오 대 오니까 다섯 개 건 걸로 한 판에 승부를 보시죠.
예, 그러시죠. 예, 전 다섯 개 걸라고 했어요.
어, 나, 너가 다 거는 거네.
어, 내가, 어, 내가 다섯 개 할게.
오.
홀짝만, 홀짝만 맞추는 거 아니면 개수도 맞추는 거야?
사다리 타기.
홀짝, 홀짝만.
홀짝만 맞히는 거지.
홀짝만.
내가 맞출 확률 오십 퍼센트.
오십 대 오십이야.
반반이지. 어. 사실 나는 구십구 대 일도 반반이라고 생각해. 맞추고 못 맞추고 차이니까.
어.
어. 근데 나는 기본적으로 짝을 정합니다. 나의 영원한 짝.
음. 짝?
바꿀게 줘요?
아니요. 하나씩 떨어뜨릴게요.
바꿀게요.
홀. 짝.
바꿀게요. <laughs>
홀. 짝. 홀. <laughs> 나도 너가 다섯 개 걷길래 나도 다섯 개를 다 걸었습니다. 예.
와.
저도 남자 대 남자로 승부를 걸었습니다.
와.
예.
전화해야 되는 거야?
이 대 영. 본인 약속했으니까.
농구 안 해요? 하이라이트?
해도 소용이 없, 하시,
해도 소용없죠. 이 대 일인데.
아, 묻고 더블로가 정우윤.
하셔도 되는데.
어? 누구?
정우윤, 우윤이.
아까도 통화했어. 그럼 박병호 최정 둘 중에 한 명 하는 걸로.
네.
그럼 내가 이거 만들어줄게.
네.
돌림판. 네 운명의 돌림판을 만들어줄게. 그러니까 이거 내가 돌린다. 돌림판 나온 사람 하는 거야. 어, 넘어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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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간다. 최정! <laughs> 그렇게 출연하진 않았지만 언급됐던 사이버 윤석민의 너무나도 언급됐던 최정!
오.
나 정이랑 친해.
라이벌, 고등학교 라이벌. 연락처 없다며.
어, 없어.
그럼 누구한테 물어볼 거야?
아니, 아니.
누구?
광현이.
윤희상?
음.
어, 희상이 형 나랑 같은 또 해설.
음. 희상이 형.
어, 그래요. 어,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어, <laughs> 복 많이 받아.
네, 뭐 하고 계세요, 형?
형, 지금 레슨장.
레슨장. 형, 정희 전화번호 있어요?
아, 응? 어, 저기 번호 보내줄게.
네, 좀 보내주실래요?
아, 알았어.
형, 형 혹시 그럼 희관이 연락처도 있어요, 유희관?
응? 시간이 카톡은 있어.
카톡만 있어요? 아, 별로 안 친해요?
어. 아니, 연락처를 막 물어보고 그러진 않았어. 카톡이 있어서 그냥.
음. 어, 그럼 형 평- 평소에 희관이 별로죠?
응. 나 그런 거 없어.
아, 그런 거 없어요? 희관 좋아요?
어. 아니, 뭐, 좋아하고 안 좋아하고 자주 만나지를 않는데, 뭐.
음.
그렇다고 뭐 내가 사람이랑 친해지는 거 좋아하는 스타일도 아니고.
그지, 형이랑 나랑 좀 결이 비슷하긴 하지.
형, 형, 제 연락처 없어요?
시간이 옆에 있구나.
네.
뭐, 방송 찍어?
네, 형. 아니에요. 걱정 마세요, 형.
아니, 시간이랑 같이 있을 일이 뭐가 있어.
네, 아니, 그 사이버형 촬영 중인데, 네, 이런, 어, 애매한 부분은 형 안 나가도록 할게요.
아, 아니, 아니, 나가도 돼.
네.
상관없어.
아, 진짜로 형 언제, 언제 한번 나와주세요.
뭐 내, 뭐 내, 내 성격인데 뭐.
제, 저기 채널에. 우리 또 어렸을 때 그 테니스 공으로 야구하던 시절부터 해가지고. 형, 근데 정희는, 정희 낯가림 심하잖아요.
응. 어, 정이, 형보다 더 심하지.
근데 제가 갑자기 정희한테 전화하면 정희가 저 평생 안 보겠죠?
어.
아, 아, 뭐, 아, 저기 거기 출연시켜 보려고?
불편해서.
형이, 어,
아니, 그냥 전화를 해야 되는 상황이 돼가지고 지금 내기를 져가지고 전화를 해야 되는데 나도 사실 전화하는 거 되게 힘들어해서 조심스럽긴 한데요.
아, 응, 응. 어, 어. 아니, 그래도 전화 받겠지. 너희 둘 친구잖아.
친구를 잃긴 싫어서.
형, 나이가 같다고 친구는 아니에요.
네.
그러면 시간이, 시간이가 성격 좋으니까 시간이 우리 하면 되겠네.
형, 나도 최정 어려워.
아, <laughs> 아, 그래?
네. 아, 형이, 형이 정이랑 되게 친하더라고. 정이가 형 거 글러브도 엄청 오래 쓰고 해가지고.
아, 그러면 내가 정희한테 얘기를 해봐?
아니, 아니, 연락처만, 연락처만 주세요.
아니야.
모르게, 모르게 받게.
네, 모르게 해야 돼가지고.
아, 그래? 그럼 연락처만 줄게.
감사합니다.
네, 네, 형.
아니, 시간이 있어도 괜찮을 거야. 시간이가 넉살 좋잖아.
네. 아, 네네. 알겠어요, 형.
최정은,
고마워요.
아,
형, 최정은 김성근 감독님만큼 어려워.
<laughs> 아, 알겠어.
네.
음.
야, 최정을 한번 불러야겠다, 너는. 아니, 통화를 하면서 섭외도 한번 요청해봐.
번호가 오면.
그렇지.
어, 그것까지 미션 클리어.
근데 여기서 섭외까지 하잖아? 정이 내가 번호 차단시켜. 진짜로.
번호 있어도 어차피 연락 안 할 거잖아, 너.
아, 그럼 섭외는 우리가 좀 천천히 생각해볼게.
그러면 그거 한번 물어보자. 유희관이랑 사이버 윤석민 중에 하나를 꼭 집어야 되는 어디를 나가고 싶은지.
둘 다 모르는 거 아니야?
유튜브 안 보는 거 아니야?
유튜브 안 볼 것 같아. 그리고 그거 물어보자. 윤석민, 유희관 중에 더 상대하기 힘들었던 투수는?
오.
그, 그런 거 아니야? 둘 다 쉬웠는데? 어, 왔다, 왔다.
소개팅 번호 받은 것 같은 느낌이에요.
약간 그런 느낌이야. 둘 중에 하나 어디 채널 나가고 싶어?
어?
어?
번호 있는데?
아, 괜히 또 전화할까봐 일부러 없는 척 했네.
아, 없는 거구나.
한번 만나자고, 만나자고 얘기해보자.
모르는 번호 안 받을 것 같은데.
반전으로 최정은 네 연락처가 있어서 안 받는 거 아니야? 어? 윤석민? 아이씨.
아, 정이랑 국가대표를 그래도 몇 번 했는데.
나 안 받네.
연결이 되지 않아 비 소리 후
어?
아,
소리샘 폰으로
이거 돌린 거 아니야?
아니, 이
연결되오며
이
정도면은.
통화료가 부과됩니다.
정도면은 안 받은 거야. 운동하고 있을 수 있지. 그럼 박병호 전화해. 박병호. 거기도 안 되면 오재일까지. 누구든 연결은 돼야 할 거 아니야. 아, 나 박병호도 어려운데. 누구한테 전화해? 아, 오재일 왜 하냐고.
박병호. 친해, 둘이.
근데 넥센 때 잠깐 같이 있지 않았나요?
제일이.
여보세요?
어, 어디야?
집,
집, 집 어디?
집이 어디인 집이.
대구.
대구에?
어.
야, 병호 전화번호 알아?
누구?
박병호.
알지?
친하냐, 둘이?
친하지.
나랑 친하냐, 박병호랑 친하냐, 너?
병호랑 더 친하지.
야, 이 새끼가. 이 새끼가 또 아버지 한 대 맞고 싶나?
<laughs> 정신 차려.
야, 너 유희관이랑 친하냐?
희관이?
어.
희관이랑 친하지. 밖에서는 안 만나, 근데.
제일아, 우리 안 친해?
친하, 친하다고 얘기했잖아.
어? 근데 너무 너 뜨뜻미지근하게 얘기해가지고.
밖에서 안 만난대.
친, 친한데 사적으로는 잘 안 만나.
야, 우리 팔십육 년생이 좀 서로 안 친한 것 같아.
아, 너무 웃긴다.
아니, 나 경호랑 원석이랑 다 친한데?
최정은 어때, 최정?
정이?
어.
정이도 친한데 밖에서는 안 만나지.
아니, 너 친한 거 밖에서 만나고 안 만나고의 차이야?
그렇지, 친하면은 사적으로도 많이 만나지.
어.
야, 너 이번에 모임에 안 나온 게 <laughs> 나랑 밖에서 안 만나려고 안 나온 거야? <laughs> 사이버윤 내 거 유튜브 찍고 있는데
어,
안 보는 것 같은데?
희관이랑 너 안 보니 혹시?
어, 아, 그거 봤어. 희관이 나갔는데 나는 왜 안 불러?
그럼 나와 한번.
너는 병준아, 내가 연락했더니 씹었잖아.
제일아, 아까 성민이가 중학교 때 너랑 맞짱을 두 번을 떴었대.
어,
근데 네가 다 울었대. 얘한테 졌대. 그거 맞아?
맞겠냐?
<laughs> 야, 막, 너 왜 아까 그 거짓말했어, 그럼?
야, 제일아, 그 솔직히 말해.
어?
지금 또 괜히 맞짱 뜨면 불편한 상황 생기니까. 어? 지금 솔직히 말해야지.
아니, 그래서 내가 제일이가 체격이 큰데 너한테 두 번이나 맞고 울었겠냐 내가 했거든?
어? 야, 얘 울었다고 나한테 맞고. 집까지 찾아왔다니까 울면서.
야, 진짜
지금 찾아올 것 같은데?
거짓- 거짓말 잘하네.
한번 나오셔서 해명을 하시죠.
제일아,
어?
우리 그 야차룰로 한번 붙자 그럼. 어? 자신 있어?
정신 차려.
<laughs> 싸운 적은 있어?
싸운 적이 없고 내가 몇 대 때렸지.
아.
아, 잘하네. 우재일 방송 잘해.
<laughs>
싸운 게 아니고 내가 때린 거지, 그냥.
참교육 해줬네, 참교육.
어, 어?
제일아, 그래, 돌다리에서 보자.
그래.
내가 볼 때,
어, 야, 이거 방송 나가도 되냐?
음,
어.
내가 볼 때 전화 한 번만 나갈 것 같은데, 방송? 재밌는데?
밖에서는 안 만나, 근데.
아, 인정 안 하네. 나한테 맞고 맞은 거 인정 안 하네.
아이씨.
왜 그래? 인정을 하면 돼. 남자가 깔끔하게 인정을 하면.
정신 차려.
최정 막간을 이용해서 한 번 더 전화해봐.
아이, 아니야, 아니야.
모르는 번호 한 번은 안 받을 수도 있어. 그래. 또 오면은 받을 수도 있어.
오겠지. 오겠지.
네, 한 번만 더 해요.
한 번 더 해봐.
아니,
안 돼, 안 돼. 진짜 여기서 전화하잖아? 블랙리스트 올라.
아, 그럼 문자만 보내시죠.
아니, 뭐, 저 어려워? 아, 전화해.
그러니까.
니 거 아니라고 김성광 감독보다 더 불편하다 그래놓고서 내 걸로 막 막해.
이번엔 받아. 두 번째면. 처음에는 모르는 번호라서 안 받았는데, 어, 뭐 누구지? 계속 전화하지? 약간 이런다니까.
와, 이천이십오 년에 정말 긴장되고 떨리는 순간이 난 지금이라고 생각해.
다 안 받네.
연결이 되지 않아. 비.
오늘 방송 종료는 최정한테 전화 올 때까지.
어.
내 약속을 미루더라도 기다릴게. 최정한테 연락 올 때까지 내가 기다린다. 박병호.
나는 병호랑 안, 진짜로 말 못할 것 같아.
아, 빨리 해.
난 정희가 좀 더 편해서 사실 병호보다. 차단했어.
뭐야, 전화. 이거 어떻게 들어가?
음, 들어갈 수 있으면 들어가 봐. 풀리면 웃기겠다. 너 얼굴을 봤는데 갑자기 머리가 똑같아가지고 머리가 똑같아가지고 핸드폰이 풀리면, 아, 이 문자 보냈는데 너무 부끄럽게 보냈다.
아, 빨리.
아, 너무 부끄럽게.
뭐라고 보냈어?
정아, 나 성민인데 새해 복 많이 받아. 키키 뜬금포.
아니, 그거 아니, 문자 보면 전화 줘 했어야지.
잠깐만, 현자 타임 온다. 어.
현타 제로라고 현타 타임 아니고 너.
현자 타임 오니까 현타 제로 만들어야 될 거 아니야.
어.
음.
뭐 다양한 걸 했네요. 게임도 하고.
야, 근데 재밌네요. 이 희관이랑 만나서 정말 말도 잘하고 하니까 재밌고, 이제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우리 뭐 인생 얘기, 야구 이야기 다 하고 나니까 하, 현타가 오네.
아, 그래. 그럼 마, 마지막으로 이거 뭐.
어. 아, 어땠어? 사이버요.
음. 아니, 걱정을 많이 했지. 음, 어떤 모습을 보여줄까. 그거 뭐 기존에 나왔던 또 선수들이 워낙 또 요즘 한국 프로야구를 이끌고 있는 선수들이라 걱정을 많이 했는데, 또 너와 나의 이런 모습들을 또 이 구독자 여러분들께서 새롭게 재밌게 보시지 않을까 그런 생각들을 많이 하고 있고, 저희가 성민이랑 뭐 안지는 꽤 됐고 친해진 지는 사실 얼마 안 됐어요. 근데 이렇게 또 같이 하면서 성민이에 대해서 더 알 수 있게 되는 것 같고 더 친해진 거, 계기가 된 것 같아서 너무 좋았던 시간이 아닌가 생각을 해서 언제 또 기회 되면 유희관 이후에 나와서 성민이가 또 좋은 모습, 아, 보여줬으면 좋겠고, 예.
그런 거 하자. 그 나중에 기아 두산 경기할 때 야구장 한번 가면 되겠네. 너 채널이 또 그런 플랫폼이 또 전문이잖아.
어,
야구장 가서.
어, 그치, 그치. 어,
어, 근데 나는 막 치열 단상에 올라가고 막 이런 건 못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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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지,
어, 근데 치킨 맥주 정도는 먹을 수 있어.
어,
좋지.
어.
좋다.
나 그 삼성 가서 마스코트 탈도 썼잖아.
와, 나는, 나는 진짜 못해.
어.
어, 대단한 것 같아.
어, 하여튼 사실 뭐 저희가 은퇴를 해서 이렇게 유튜브를 하면서 또 야구 팬들에게 또 새로운 모습 보여주고 있는 것 같아서 어쨌든 우리가 야구 발전에 힘을 쓰는 거잖아. 야구에 관련된 컨텐츠를 하면서 예, 더 열심히 또 살아가고 있으니까 앞으로도 뭐 사이버 윤석민 그리고 유희관 이후 많이 사랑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앞으로도 또 야구 발전 그리고 여러분들을 위해서 저희도 다양한 컨텐츠 또 재밌는 모습으로 다가갈 테니까 많은 사랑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예. 음. 아, 감사합니다.
네, 네, 네.
예. 아. 우리 야구 선수들 글씨 진짜 못 쓰거든요.
너무 이쁘게 쓰시는데?
아니, 고조라고 대조라고 차이죠.
감사합니다. 마이크 찍습니다. 하나, 둘, 셋.